안녕하십니까? 이재희 지식티비입니다. 이번 주제는 문학편으로 정비석의 기행수필 산정무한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산정무한을 다섯 단락으로 나누어 두 번째 내용을 감상하겠습니다. 산정무한 두 번째, 내금강 역사에 도착. 어느 애국인의 산장을 그대로 떠다 놓은 듯이 멋진 양관, 내금강역과 아울러 이 한국식 내금강역은 산을 찾아오는 사람에게 무한 정다운 호대조의 두 건물이다. 내와 애를 여실히 상징한 것이 더 좋았다. 십삼야월의 달빛 차갑게 넘실거리는 역 광장에 나서니 심산의 밤이라 과시 바람은 세찬데 별안간 계간을 흐르는 물소리가 정신을 빼앗을 듯 소란하여 추위는 한층 뼈에 스민다. 장안사로 향하여 몇 걸음 걸어가며 고개를 드니 산과 산들이 병풍처럼 사방에 우쭐우쭐 둘러선다. 기쓰고 찾아온 바로 저 산이 아니었던가고 금세 어루만져 보고 싶은 충동을 느끼며 힘껏 호흡을 들여 마시니 어느덧 간장도 청수에 씻겨온 듯 맑아온다. 청계를 끼고 물소리를 즐기며 걸어가기 십 분쯤 문득 발뿌리에 나타나는 단청된 다리는 이름부터 격에 어울려 함부로 건너기조차 이람된 문선교. 문선교. 어느 때 어떤 은사가 예까지 찾아와서 선경이 어디냐고 목동에게 차문한 고사라도 있었던가. 있을 법한 일이면서 깜짝 소문에조차 듣지 못한 것은 역시 선경과 속계가 스스로 유별한 탓이었던가. 차문주가 하처제, 목동요지 행화촌. 이 시는 속계의 노래로 속계에서는 이만하면 풍류객이었다. 동양요의 선경이란 풍류객들이 사는 고장을 일컬음이니 선경과 속계는 백지 한 겹밖에 아닐 듯이 믿어지니 이미 세진을 떨치고 나선 몸이라 서슴지 않고 문선교를 건너기로 하였다. 이튿날 아침 고단한 마련에선 일찌감치 눈이 떠진 것은 몸이 지닌 기쁨이 하도 컸던 탓이었을까.
안타깝게도 간밤에 볼 수 없던 영봉들을 대면하려고 새댁같이 수줍은 생각으로 밖에 나섰으나 계곡은 여태 짙은 안개 속에서 준봉은 산기 깊은 구름 속에서 용이하게 자태를 엿보일성 쉽지 않았고 다만 가까운 데의 전나무, 잣나무들만이 대장부의 기세로 활개를 쭉쭉 뻗고 하늘을 찌를 듯이 솟아 있는 것이 눈에 뜨일 뿐이었다. 모두 근심 없이 자란 나무들이었다. 청운의 뜻을 품고 하늘을 향하여 밋밋하게 자란 나무들이었다. 꼬질꼬질 뒤틀어지고 애틀어지고 한 야산 나무밖에 보지 못한 눈에는 기공자와 같이 기품이 있어 보이는 나무들이었다. 조반 후 단장짓고 험난한 전정을 웃음경 삼아 탐승의 길에 올랐을 때에는 어느덧 구름과 안개가 개어져 원근 산악이 열병식 하듯 점잖이들 버티고 서 있는데 첫눈에 비치는 만산의 색소는 홍, 이른바 단풍이란 저런 것인가 보다 하였다. 만악 천봉이 한바탕 흐드러지게 웃는 듯 산색은 붉은 대로 붉었다. 자세히 보니 홍만도 아니었다. 청이 있고 녹이 있고 황이 있고 등이 있고 이를테면 산 전체가 무지개와 같이 복잡한 색소로 구성되었으면서 얼른 보기에 주홍으로만 보이는 것은 스펙트럼의 조화던가. 복잡한 것은 색만이 아니었다. 산의 용모는 더욱 다기하다. 혹은 깎은 듯이 준초하고, 혹은 그린 듯이 온후하고, 혹은 막 잡아 빚은 듯이 험상궂고, 혹은 틀에 박은 듯이 단정하고, 용모, 풍치가 형형색색인 품이 이미 범속이 아니다. 산의 품평회를 연다면 여기서 더 호화로울 수 있을까? 문자 그대로 무궁무진이다. 장안사 맞은편 산에 우를 창창 우거진 것은 다 잣나무뿐인데 모두 이등변 삼각형으로 가지를 늘어뜨리고 섰는 품이 한 그루 한 그루의 나무가 흡사히 기어놓은 차례탑 같다. 부처님은 예불상만으로는 미흡해서 이렇게 자연의 진수성찬을 베풀어 놓으신 것일까?
얼른 듣기에 부처님이 무엇을 탐낸다는 것이 천만 부당한 말 같지만 탐내는 그것이 무력 저편의 존재인 자연이고 보면 자연을 마음껏 탐낸다는 것이 이미 불심이 아니고 무엇이리야. 장안사 앞으로 흐르는 계류를 끼고 돌며 몇 겹의 협곡을 거슬러 올라가니 산과 물이 어울리는 지점에 조그마한 찻집이 있다. 다리도 쉴 겸 스탬프북을 한 권 사서 옆에 구비된 기념 인장을 찍으니 그림과 함께 지면에 나타나는 세 글자가 명경대. 부왕하여 천지에 창귀함이 없는 공명한 심경을 명경지수라고 이르나니 명경대란 흐르는 물조차 머무르게 하는 곳이란 말인가? 아니면 지니고 온 악심을 여기서만은 정하게 하지 아니하지 못하는 곳이 바로 명경대란 말인가? 아무로나 아름다운 이름이라고 생각하며 찻집을 나와 수십 보를 바위로 올라가니 깊고 푸른 황천담을 발밑에 굽어보며 반공의 애연이 솟은 절벽이 우뚝 마주선다. 명경대였다. 틀림없는 화장경 그대로였다. 옛날의 제의 유물을 이 명경에 비추면 그 밑에 흐르는 황천담에 제의 영자가 반영되었다고 길잡이는 말한다. 지금까지 문학편으로 정비석의 기행수필 산정무한의 두 번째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산정무한의 두 번째 내용에서 내금강 역사의 도착, 장안봉에서 명경대까지의 과정을 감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산정무한의 기행수필이 독자 여러분과 공유되었길 기대하면서 이재희 지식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